그런데 이제 어 저희 셋째 시누이 집에 간 것도 생각이 나고, 아니 둘째 가, 나고 한림대 병원 간 것도 생각이 나고, 그 다음에 이제 어 춘, 춘천에 있는 저기 뭐야 그 한림대 병원 간 것도 생각이 나요. 근데 이제 그 뭐야 춘천 순복음교회 거기 기도원이 있어가지고 거기가 이제 마침 그 첫 셋, 셋째? 셋째하고 막내 형님이 거기 살고 계셨습니다. 근데 이제 막내 누님이 그 다니던 교회가 기도원이 있었어요. 다행히도. 그래가지고 그 기도원에 이제 제가 들어가게 되는데요. 이제 거기 이제 신유원사가 있다는 부목사님 계셔가지고 이제 그 귀신 쫓아내는 그런 기도를 막 하고, 그 얼마나 그게 아픈지 몰라요. 막 여기 배를 막 눌러대고 뭐 위에서 눌러대고 옆, 옆에서 막 몇 명이서 잡고 막 그런데도 제가 그 몇 명이 잡, 잡고 막 하는데 그 힘이 저 힘이 커가지고 싹 또 빠져나오고 싹 빠져나오고 막 그랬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게 팔월 달 여름에 갔었는데 한 일월 달까지 거기서 있었어요. 근데 거기서 있으면서 어 기도원에 이렇게 문, 창문이 있잖아요. 틈만 있으면 제가 나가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틈을 보, 저기로 망치로 이렇게 두드려가지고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또 맞고 거기서 밤에 반쪽만 있어도 빠져나가고 또 빠져나가고 막 이, 이랬는데요. 근데 이제 어느 날 사모님께서 이제 그 저기 뭐야 무슨 기도지 그거? 그 기도.
방언기도?
예?
방언기도.
아니 방기도가 아니고 저기 뭐야 그 모여서 작정기도, 작정기도를 한다고 그 이제 이십일 일 작정기도를 하겠대요.
축사?
저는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데 기도로만 자꾸 이제 하려고 막 그러니까 어, 잠도 수면제, 수면제를 주는 거예요. 그런데 그거 한 시간 자고 나면은 또 빨딱 깨버리고, 그러니까 제가 어디로 튈지를 모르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랬었는데 내가 차, 그 예배 드리기 싫어서 그런 줄 알고 저기 있는데 저는 예배가 문제가 아니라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없이 안절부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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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던 거예요. 근데 막 예배 드리기 싫어서 그런다고 막 사모님이 막 꼬잡아버리고 <laughs> 막 그런데 이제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 신집사가 새벽 기도를 나갔어요. 그러니까 기도원하고 기도원은 산 밑에 바로 있어가지고 춥기가 되게 춥고 막 고난.